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사 회 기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이 과목이고요. 화재 예방과 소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 발화에 관한 문제죠. 자, 자연 발화가 잘 일어나는 조건 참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네, 어떤 조건이 떠오르십니까? 자, 물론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거거든요. 그죠? 어, 여러 번 출제가 되는 뭐 단골 문제인데요. 일단 첫 번째, 자연적인 발화가 되기 위해서는 주위의 온도가 높아야 되겠죠. 이건 뭐 당연히, 그렇죠? 어, 온도가 높을수록 자연 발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표면적이 크다는 건 이거는 입자의 크기가 작다는 거죠. 입자의 크기가 작을수록 표면적은 커지는 이 두 개가 서로 반비례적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자의 크기가 작아지면 그만큼 반응 속도도 빨라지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열 전도율이 작아야 됩니다. 왜 그렇죠? 바로 열 전도율이 작아야만 열의 축적이 잘 되는 거죠. 축적이 잘 된다는 건 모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발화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아, 바로 이 이 번 열 전도율이 큰 게 아니고 열 전도율이 뭐하다? 작다. 오케이. 네. 정답은 이 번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고요. 음, 제조소 건축물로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것의 일 소요 단위는 연면적이 몇 제곱미터인가? 역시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내화 구조인 것, 외벽이 음, 그것을 일 소요 단위. 자, 뭐 답이 바로 떠오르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 예, 사실 답은 백 제곱미터죠. 뭐 우리가 이미 암기하고 있는 내용이, 내용이 어, 있기 때문에 제조소 또는 취급소의 건축물의 소화설비 소요 단위를 보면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것, 그 다음에 내화 구조가 아닌 것 이렇게 나눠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때 연면적 백 제곱미터를 일 소요 단위로 한다. 내화 구조인 것에서의 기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외벽이 내화 구조가 아닌 게 있었죠. 음, 이 경우는 오십 제곱미터를 일 소요 단위로, 그죠? 어, 면적이 줄어들죠. 여기서는 백 제곱미터. 그래서 이거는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것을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소화약제에 관한 문제죠. 종별 분말 소화약제, 분말. 그죠? 음, 분말. 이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역시 자주 나오는 문제, 뭐 계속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지금 이 과목 자체에서도. 자, 음, 아래쪽에 좀 보시면요. 분말 소화약제의 종류 및 주성분. 이걸 이미 우리가 아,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될 내용이죠. 제일 종 분말은 탄산수소나트륨, 베이킹 파우더라고 하는, 또 많이 알려져 있죠. 네. 그다음, 그러니까 같은 말입니다. 이게 지금 중탄산 나트륨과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를 탄산수소나트륨 또는 중탄산 나트륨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름이 같은 말이죠. 제이 종 분말에서는 탄산수소 칼륨 또는 이퀄 중탄산 칼륨 이렇게 불러줍니다.
자, 그리고 제삼 종 분말이 제일 인산 암모늄인데, 그죠? 어, 저기, 아, 이 아래쪽 먼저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사 종이 탄산수소 칼륨과 요소, 이게 요소입니다. 엔에이치 포 투에 두 개 붙어있는, 아미노기가 두 개 붙어있는 씨오 이중결합 붙어있거든요. 자, 여기 답이 이 번인데요. 왜냐하면 제이 종은 탄산수소 나트륨과 탄산수소 나트륨이 아니고 탄산수소 칼륨이죠. K가 붙습니다. 탄산수소 나트륨은 제일 종 분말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탄산칼슘, 얘가 해당되지 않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요게 나트륨이 틀렸고 여기가 K가 들어가야 됩니다. 탄산수소 칼륨, 그렇죠? 또는 중탄산 칼륨, 이렇게 그것이 제이 종 분말에 대한 소화학제의 주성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자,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좀 복잡해 보이는 문제인데 뭐 부담 없이 푸시기 바랍니다. 그죠? 어, 왜냐하면 준비도 하시고요. 어차피 식만 암기해주고 그 안에다 수치만 우리가 대입해주면 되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위험물 제조소 등의 펌프를 이용한 가압 송수장치를 사용하는 옥내 소화전을 설치하는 경우 펌프와 전양정은 몇 미터인가? 단 소방용 호스의 마찰 손실 수두는 육 미터, 배관의 마찰 손실 수두는 일 점 칠 미터, 낙차는 삼십이 미터다 그랬습니다. 자, 바로 이 식이죠. 네, 에이치 원, 투, 쓰리에다가 삼십오 미터. 요것이 바로 전양정 계산식인데, 전양적, 전양정 열심히 공부했던 건데 혹시, 음, 잊어버리신 분들 약간 이제, 어, 암기를 했는데 조금 이게 멀어지려고 하는, 어, 자, 펌프가 물을 끌어올리는데 필요한 압력이에요. 이게 이제 한자로 쓰다 보니까 전양정 좀 이렇게, 어, 이게 뭐지? 이렇게 약간 괴리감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 수두라는 게 압력이거든요. 필요한 수두.